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내 차에 넣은 연료 안심할수 있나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약 오 년 전 가짜 석유로 피해를 본 경험이 있습니다. 운행 중 기름이 떨어져 가게 된 처음 간 주유소였고 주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엔진 소리도 이상하고 매연이 많이 나와 이상을 느꼈고 서둘러 일을 마치고 정비소로 가서 엔진을 열어보니 엔진 내부가 콜타르처럼 까맣게 되어 있더군요. 엔진을 분해해서 실린더를 세척하고 인젝터를 교환했어도 연료 계통의 고장이 계속되어 결국 폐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석유관리원에 문제의 주유소를 신고했으나 보상 제도도 없고 피해자인 차주가 민사소송을 해야 되고 소송 요건에서도 다른 주유소에서도 최근에 주유한 것을 빌미로 소송에서 이길 수 있는 보장도 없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서민의 입장에서 소송에 시간을 내기도 힘들어서 고스란히 피해를 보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저는 주유소에 대한 트라우마로 지금도 집 인근의 주유소를 정해 기름을 넣지만 운행을 하다 보면 꼭 한 곳에서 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 년 전의 나쁜 경험이 지금도 생생해 단골 주유소 외에 다른 곳에서 주유를 할 때면 불안한 마음입니다. 가능하면 주유소를 믿을 만한 곳을 정하여 넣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 차에 연료로 인한 문제가 발생 시 한 곳에서만 주유를 했다면 불량 연료로 인한 피해 보상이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한동안 언론에서 잠잠하더니 요즘 들어 경제가 어려워져서 그런지 또다시 가짜 석유 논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화물차를 상대로 한 가짜 석유 논란이 많아졌는데요. 어제는 이동하는 차량의 소형 탱크로리에서 건설 현장의 장비에 가짜 석유를 주유하다 경찰에 적발됐다는 뉴스도 보았습니다. 피해를 안 당하려면 될 수 있는 대로 변두리나 지방에서의 외진 주유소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 차에 지금 주유했는데 엔진 소리도 이상하다던가 매연이 많이 나온다던가 하면 의심을 하게 되는데 가짜 석유가 주입되어 차에 문제가 발생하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엔진 전문 정비소로 가서 수리를 해야 합니다. 고장이 나면 정비소에 가서 엔진을 분리해 실린더를 세척하고 인젝터를 교환해야 합니다. 다음은 가짜 석유 의심 시 신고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피해를 보았던 당시보다는 현재는 피해를 본 소비자의 권익이 개선된 것 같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관리원에 피해 신고를 하면 한국소비자보호원에서 가짜 석유에 대한 피해 보상을 구상해주는 제도로 개선된 것 같습니다.
주유했을 때 가짜 석유가 의심되면 즉시 차의 운행을 멈추고 정비소에 점검을 요청하고 가짜 석유로 인한 차의 이상 징후라면 수리를 하고 차량 정비 내역서와 주유 영수증과 함께 문제가 된 기름 일 리터를 유리병에 담아 그 지역의 한국석유관리원에 본인이 직접 가셔서 신고서를 작성하고 신고를 해야 합니다. 휘발유는 페트병의 옥탄가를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플라스틱 페트병에 넣어가지 마시고요. 그 다음엔 피해 보상에 대한 절차는 아래 적어 놓았습니다. 또한 한국석유관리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소비자 피해 보상에 관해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가짜 기름이 들어가면 연료 계통의 내연기관이 계속 고장과 또 수리를 반복해야 되고 결국은 폐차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안심주유소 인증에 관한 건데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전국 주유소에 대해 한국석유관리원이 회원 가입 형식으로 매년 십이 회 내지 이십 회 회원으로 가입한 주유소를 점검하고 안심주유소로 인정해주는 한국석유관리원 품질 인증 주유소라는 것을 신청받고 있으나 대다수 주유소에서는 법적 의무 사항도 아니고 굳이 보증보험을 가입하고 점검받고 하는데 귀찮으니 회원 가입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한 주유량을 속인 것도 증명이 되면 한국석유관리원에 피해 보상 청구를 하시고 보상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상 제도가 있습니다. 가짜 석유를 신고하면 최대 백만 원까지 보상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